이제 아시는 대로 저희가 이번 주 오늘 경기까지 하고는 거의 이제 예선에 준하는 경기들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저희가 새 일정을 공지해야 되는데 이번 주까지 경기를 해야 나머지 팀들의 일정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다음 주 한 주만 저희가 일정을 내고 오늘 경기에 따라서 어제와 오늘 경기에 따라서 이제 저희가 새로운 일정을 공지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차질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자, 디비전 2의 3승 중인 효성, 그리고 SK텔레콤은 1승 2패입니다. 그러나 늘 경험이 많고 다재다능한 선수들이 많이 있는 SK텔레콤의 경기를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먼저 양팀의 스타팅 멤버입니다. 먼저 효성입니다. 백 넘버 30번 송호근, 38번 박현규, 5번 박환태, 23번 그레고리 지미, 그리고 34번 최상일 선수. 최상일 선수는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다음에 여기다가는 SK텔레콤입니다. 26번 석장군 선수, 15번 백광호, 백광호 선수는 플러스 1점 선수입니다. 30번 유홍군, 30번 박기호, 그리고 36번 이민철 선수 이상 5명의 스타팅 5입니다. 벤치는 에보는 조경집 선수 빼놓고는 다 나왔습니다. 자, 심판으로 갑니다. 김기란 심판, 윤봉영 심판 두 분이 수고하시겠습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주말 농구하면서 다치지 않도록 서로 배려하는 플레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기가 만화를 봐도 이게 만화가 마음에 안 드는 모양입니다. 약간 울음을 끄셨습니다. 플레이 볼! 효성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효성볼! 지미, 최상일 다시 한번 리턴 패스. Shot clock 13초. 최상일 3 플러스 1 4점짜리가 들어갑니다. 야, 최상일 선수가 뭐 요새 대단합니다. 효성의 3승의 원동력은 최상일의 손끝에서 나옵니다. 이민철, 석장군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아, 최상일이 끌어냅니다. 예. 36번 이민철 첫 번째 반칙입니다. 사이드아웃 효성볼. 박형규, 지미, 이거 뭡니까 지미 어떻게 된 거야? 이민철 빠르게 넘어옵니다. 파울, free throw two shot. 5번 박한태 선수 첫 번째 반칙입니다. Free throw two shot.
백광호 선수입니다. 들어갑니다. 초반에 효성의 최상희 선수 3점슛 시원하게 들어가고, 그리고 백광호의 free throw가 깨끗하게 통과를 합니다. 짧으면 shooter violation, 슈터는 던지고 나서 라인을 밟으면 안 됩니다. 조금만 뒤로 물러나서 하시기 바랍니다. 효성 볼, 박현구가 볼 컨트롤, 송호근, 박현규 3점, 3포인트, 박현규. 야, 무섭습니다. 효성의 상승세가. 예. 이민철, 베이스라인, reverse layup. 그런 라인 터치를 선언합니다. 라인 터치.
2층에 관중이 되게 싫어하네요.
효성 송호건, 패스아웃, 최상일, 송호건에게 다시 한번 리턴 패스, 드라이브 리바운드는 유홍군이 잡아냅니다. 박기호 볼 컨트롤, top에 올라오면서 이민철에게 이민철, 다시 박기호, Shot clock 9초, 터치아웃, SK텔레콤 볼. 이민철 선수가 강력하게 치고 들어갔습니다만, 백광호 파울 5번 박환태는 개인 파울 2개, 사이드아웃, SK텔레콤 볼. 잠깐만요, referee time. 네, 선수 교체합니다. 효성은 11번 유승윤 선수가 들어갑니다. 유승윤, SK텔레콤 박기호, 그러나 터치아웃. 자, 지금 효성이 아주 타이트한 수비를 하기 때문에 볼을 오랫동안 석장군 리바운드, 예, 최상일이 잡아냅니다. 최상일, 박형구 로이스 패스, 지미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예, 백강호가 잡아냅니다. 이민철, 자, 오래 끌 필요 없습니다. 예, 눈에 보입니다. 인터셉 송호건, 송호건 2 point, nice play 송호건.
아, 효성이 아주 뭐 엄청나게 달라졌습니다. 박기호, 유홍문에서 다시 한번 이민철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민철 2포인트. 이민철 선수 공격 리바운드 2포인트. 유홍근의 공격 리바운드 가담이 아주 좋았습니다. 박형구, 송호곤, 최상일, 최상일 fake motion, block shot. 다시 한번 최상일 터치 아웃. 최상일 SK텔레콤 볼. 지금은 응원단이 엄청나게 많이 왔습니다. 예, 한 4만 명쯤 됩니다. 어디 편이죠, 저기는? SK 유홍근, 백광호, 석장고, 백광호, 아, 그러나 노카운트, traveling violation. 네. 효성볼, 박현규가 볼 컨트롤. 박현규 라이트 패스, 바스켓 카운트. 유승윤 2포인트, 어시스트 박현규. 파울은 36번 이민철 선수 개인파울 두 개째. 보너스 one shot 유승윤 선수. 아빠 화이팅! 슈터 violation입니다. 지금 라인을 던지고 나서도 밟으시면 안 됩니다. 조금 뒤에 물러나서 던지시기 바랍니다. 박기호 볼 컨트롤, SK텔레콤, 이민철, 유홍근, 석장군 가운데 치고 들어오면서 패스아웃. 아, 부정확합니다. 이민철, 박기호 중거리 슛. 예, 유홍근 공격 리바운드 들어가냐고. 다시 한번 누가 잡느냐. 최상일 그라인 인터셉트. 박기호, 이민철 중앙 치고 들어, 오호, 파울, 바스켓 카운트. 이민철 바스켓 카운트. 효성 백 넘버 몇 번이야? 38번 박현규 첫 번째 반칙입니다. 보너스 one shot 이민철 SK텔레콤. 유홍근 공격 리바운드. 박기호, 백광호 리턴 패스. 아, 요게 안 들어갑니다. 유홍근 살려, 아, 냈습니다. 최상일 살려내면서, 예, 박현규 볼을 가지고 하프라인을 넘었습니다. 박현규, 송호근, 박형규가 최상일 안 붙으면 던집니다. 최상일은 파울. 박기호는 첫 번째 반칙입니다. 자, 치고 들어가면 손으로 가지 말고 발로 쫓아가야 됩니다. 발로 가슴으로 상대를 대야 되는데 대체로 반대쪽 어깨가 빠진다든지 그렇게 되면 심판이 틀림없이 파울을 봅니다. 박형규 크로스백 최상일에게, 최상일 3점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누가 잡느냐. 오호, 석장군이 바로 뽑아냅니다. 석장군 리바운드, 최상일입니다. 파울. 백강호 첫 번째 반칙, 팀 파울 4개입니다. SK텔레콤은 팀 파울 상황에 들어갑니다. 효성볼, 인터셉트! 이민철 2대1 상황, 바스켓 카운트! 29번 송민우 선수 파울 함께 보너스 one shot을 얻습니다. 이민철
아, 제 정신없어 죽겠네. 바닥에 과자 떨어졌어.
보너스 one shot. 리바 두 번째 보너스 샷은 뭐 두 개 다 놓칩니다. 송호근 에러가 납니다. SK텔레콤 볼. 1쿼터 남은 시간 3분 45초, 점수는 11대7 넉점을 효성이 앞서갑니다. 석장군, 백광호, 석장군 one 드리블, 중거리 슛 들어가자고 리바운드. 유홍군이 잡아냅니다. 유홍군, 이민철, 박기호 코너에 석장군, 석장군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송호근, 박현규 빠른 슛 타임, 그러나 들어가지 않았고 다시 볼을 끄집어냅니다. 박현규, 송호근, 지미, 그레고리 지미, 박형규 중거리 슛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유헌군이 끄집어냅니다. 유헌군 수비 리바운드.
이민철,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유홍건, 박기호 들어가지 않고 그레고리 지미가 리바운드. 그러나 볼 컨트롤 미스. 이민철 스핀 무브, 그러나 어렵습니다. 오펜스 파울, 백광호의 오펜스 파울. 야, 지금 어깨로 부닥치기보다는 빠져나가는 그런 그 자세가 돼야 되는데 부닥치는 자세가 되기 때문에 심판으로서는 오펜스 파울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세를 조금 낮추고 빠져나가는 그런 쪽으로 자세를 가져가야 됩니다. 효성 송민호 볼 컨트롤. 심용훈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41번 지미 윈선 floater 들어가지 않고 박기호가 잡아냅니다. 이민철, 이것도 뭡니까? 송호 유홍군입니다. 유홍군 공격 리바운드 2포인트 그리고 보너스 one shot까지. 자, 지금은 그 SK텔레콤은 자유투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자유투를 좀 심각하게. 또 들어가지 않습니다. 송인호, 이종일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미, 좁은 박기호, 석장문 언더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송인호, 이종일에게 이종일 3포인트. 이종일 들어오자마자 3점을 집어넣습니다. 이종일, 박기호, 크로스 패스 백광호입니다. SK텔레콤은 좀 슛 정확도를 높여야 됩니다. 박기호, 백광호, 점볼, SK텔레콤 볼. 자, shot clock이 1초가 남았습니다. Shot clock 1초. 1초. 예, 지금은 또 던지는 선수, 인바운드 패스하는 선수의 라인 크로스까지 벌어졌습니다. 효성볼.
박형구 인터셉트 이민철 파울. 아, 심용훈 선수였습니다. 이민철, 아, 박형규가 아니고 심용훈 선수. 첫 번째 반칙. 그러나 팀 파울 free throw. 들어갑니다. 석장군 박기호 2 포인트. 아, 이번엔 빠르게 속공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인터셉트 하느냐. 그러나 다시 이종일 패스아웃 중거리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민철 박기호 들어가느냐, 들어갑니다. 2 포인트. 이미 박기호 연속 속공 득점. Referee time입니다. 심판 referee time. 남은 시간은 7.2초, 1쿼터는 7.2초가 남아있습니다. 7.2초. 1쿼터 타임아웃. 점수는 15대 14, 한 점을 SK텔레콤이 앞서갑니다.